안녕하세요. 일용엄니트레킹TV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디를 왔느냐? 부천 자연생태공원 왔습니다. 네, 뒤에 분수 예쁜 거 보이시죠? 네, 오늘은 이쪽 부천 자연생태공원을 한 바퀴 쭉 돌아보면서 또 예쁜 사진을 찍는 포토 트레킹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린 다음에는 인천 대공원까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거 알죠? 믿겠어요? 자, 지금부터 출발합니다. 출발! 자, 매표하고 이제 들어갑니다. <laughs> 사람과 자연이 하나 되는 공간, 예, 교관문. 자, 들어가 볼게요. 이쪽으로 쭉 길이 연결됩니다. 아, 자연 생태박물관. 이거 예쁜 풍뎅이와 함께 여기 또 예쁜 분수가 나오고 있어요. 아, 이제 이렇게 펼쳐지는군요. 앞으로 계속해서 예쁜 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무당벌레 건물에 바짝 붙어 있고요. 이쪽 펼쳐지는 풍경, 저쪽에 이제 분수 보입니다. 작가님께서 이것도 멋있는 장비 갖고 오셨어요. 이렇게 이거 전문가들이 쓰는 거 아닌가요? 멋있는 조명판 갖고 오셨습니다. 자, 이쪽에 초가집도 있고요. 아, 이쪽에 꽃이 아주 만발하고 예쁩니다. 쉴 수 있는 의자로 된 이런 것도 있고요. 아, 아주 초록초록합니다. 색깔이 너무 좋아요. 5월을 즐기세요. 한옥 옆에 이러한 공간이 있네요. 트릭 원 일종의 사기 사진 찍는 곳이죠. 저 나비 위에서 사진을 찍으라고 합니다. 아, 이 올리브 그린색, 겨자색이 너무 예뻐요. 농경유물 전시관 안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. 아, 여기 소가 있고요. 이렇게 던지는 거 이렇게 놀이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이쪽은 부엌이고요. 아, 저 앞에 꽃잔디가 너무 예뻐요. 오. 정겨운 한옥의 뒤뜰 모습. 아, 이 꽃들 보세요. 지금 생태공원의 다양한 모습입니다. 저쪽으로는 또 인공 폭포 같은 게 또 있고요. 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면, 아, 5월의 푸르름 우거짐 초록초록. 네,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쭉 돌아보면, 네, 저 생태관, 네, 무당벌레가 건물 외벽에 붙어 있고요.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 한옥이 있는 곳까지요. 아, 이 물에 비치는 모습도 저쪽으로 또 함께 이렇게 나옵니다. 어머, 여기 올챙이가 있어요. 이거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? 어머, 움직여요. 꼬물꼬물꼬물.
러브 러브 사랑의 장독대. 이 장독대도 너무나 정겨워요. 지푸라기로 여기 사람 모습을 만들어 놨어요. 아유, 행복한 남매가처럼 보이네요. 아, 여기 지금 인공폭포 앞에 나왔습니다. 지금 폭포가 너무 시원하게 보이고 있고요. 여기 시그니처 같아요. 여기 하트로 된 분홍색 사진 찍을 수 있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, 한 바퀴 돌면 이렇게 되네요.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. 아, 여기 이름이 그렇네요. 여기 이렇게 지금 인공폭포가 아주 시원하게 물 잔뜩 뻗고 있고요. 이렇게 또 저기까지 데크길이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저 뒤에 인공폭포로 돼 있는 거 너무 시원하게 잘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돼 있고, 또 왼쪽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돼서 계속 데크길도 이어지고 시그니처 저쪽에 또 사진 찍는 곳 포토존이 나오네요. 이것은 부천 생태공원입니다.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. 아, 이쪽 이렇게 인공폭포가 되어 있는 곳이 무릉도원 수목원입니다. 다시 한번 이쪽 방향에서 한번 또 돌아볼게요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아, 이 꽃잔디 너무 예뻐요. 이거 향나무인지 뭔지 동글동글하게 나무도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. 어우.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 향나무. 아, 향나무 맞네요. 아, 이거 정원수로 아주 좋죠. 동글동글한 향나무. 폭포 뒤쪽으로 올라가 볼게요. 또 다른 세상이 또 나옵니다. 아, 이쪽으로 오니까요, 이제 동물들의 세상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돼서 이쪽은 또 암석원이라고 되어 있네요. 저쪽까지 가볼게요. 암석원 돌 사이에 있는 예쁜 꽃들을 감상을 하고 합니다. 여기 우선 여기 분홍색 꽃 좀 한번 볼까요? 이 꽃이 꽃병 꽃나무 플로리다 바리아게타. 아, 예, 꽃 이름은 어려워요. 근데 어쨌든 예쁩니다. 한 바퀴 돌아볼게요. <clears throat> 이쪽에 지금 또 이렇게 등나무가 지금 있고요. 토피어리 정원 저렇게 해서 저쪽으로 쭉 펼쳐집니다. 아, 이쪽은 나무 화석입니다. 나무가 이렇게 화석으로 됐어요. 아, 바람 불고 꽃비가 내리고 있어요. 여기 이팝나무가 아주 싱그럽게 있어요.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아, 비밀의 정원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어요. 저쪽에는 또 튤립이 아, 저렇게 예쁘게 있네요. 아, 오른쪽으로는 또 이렇게 물길이 나오고요. 이쪽도 보라색 창포꽃 같아요. 이거는 왕벚나무라고 합니다. 역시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등나무 보라색이 있어요. 빡한 물줄기 내려오고 있네요. 저쪽엔 또 다리도 있어요. 이 길과 함께 이 노란색 너무 예뻐요. 아우. 메타 세카야원 나무가 쫙 쫙 아주 그냥 힘차게 뻗어 있네요.
아, 여기 보라색 꽃 너무 예뻐요. 이거 창포꽃인가요? 아, 여기 보라색 꽃 너무 예쁩니다. 계속 피어 있어요. 저쪽까지. 하늘 매발톱 꽃입니다. 아, 분홍색 꽃이 지금 바람에 흔들리고 있어요. 아, 이렇게 됐네요. 아, 이쪽에서부터 이제 봄꽃들이 쫙 펼치기 시작하네요. 저쪽까지 전체. 네, 여긴 또 조팝나무예요. 아까 동물이 보였던 반대 방향이네요. 이쪽 물길과 함께 또 동물 토피어리 이렇게 나오고 또 이렇게 한 바퀴 삑 돌아보면, 네, 전체적으로 저 뒤쪽으로는 이제 둘레길 같은 게 펼쳐지는 것 같아요. 더 이상 꽃은 나오지 않는 것 같고 꽃은 이쪽에서 일단락 마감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노란 꽃부터 인공 폭포 사이에 피어난 하얀 꽃 조금만 당겨 볼게요. 아, 이렇게 되네요. 아, 인경 암벽 사이로 이렇게 풍경이 보이고 있어요. 이거는 또 데크길이 또 쭉 이렇게 돼 있네요. 방향을 조금 바꾸면 이렇게. 아, 시원한 폭포 물 떨어지고 있네요. 들어갑시다. 추어탕 드세요.